서산시가 지역 농특산물의 해외 시장 진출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판로 개척을 위해서 이완섭 서산시장이 미국으로 직접 건너갔는데요.
네, 화상으로 연결해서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아, 시장님, 취임 후에 지금 첫 해외 출장을 가신 건데요. 우선 엘에이에서 서산 지역의 농특산물 판매 확대에 나섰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활동도 하게 됩니까?
예, 서산시장 이완섭입니다. 엘에이 한인축제 현장에 와 있습니다. 바로 현장 바로 옆에 행사장이 있고 이곳 행사장과 코리아타운 또 오렌지 카운티 시온마켓에서 현지의 소비자들을 대상으로 서산 농특산물을 홍보 또 판촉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미국 현지 시간으로 어, 오늘이 십이일이고 한국 시간으로는 십삼일인데요. 어, 좀 전에 미국 현지 농식품 유통업체인 마르키즈하고 어, 신선농산물 수출 확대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왔습니다. 이번 마르키즈와의 업무 협약은 우리 지역의 농수산물, 농특산물 수출 확대와 그리고 또 농가의 안정적 소득처 확보를 위한 교두보 마련이 그 목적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시장님, 그럼 직접 미국까지 건너가셔서 농특산물 알리기에 나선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예, 판촉 홍보 활동하다 보니까 목이 좀 쉬었습니다. <laughs> 어, 지자체장이 직접 앞장서서 이렇게 마케팅을 아, 이렇게 한다라고 한다면 우리 서산시 농특산물의 어떤 신뢰도 이런 것들을 높이는 결과가 되지 않겠습니까? 아, 여기에 많은, 어, 주요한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생산자와 함께 또 농특산물을 직접 판촉 행사장에서 제가 직접 이렇게 나서는 것이 보는 분들한테도 큰, 어, 어필이 되고 신뢰감을 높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서산 농산물에 대한 현지 반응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예, 현장에서 느낀 이 서산 농특산물의 인기는 아주 상당합니다. 뜸부기쌀이라든가 어리굴젓이라든가 홍삼, 가공품 이런 이십여 종을 아, 판매하고 있는데요. 아, 우리가 준비한 농특산물이 미국 현지에서 아주 뜨거운 반응을 이렇게 일으키고 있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요. 아, 우리 서산 농특산물의 이런 인기가 워낙 높다 보니까 준비한 물량이 굉장히 빨리 소진될 것 같은, 아, 그런 걱정이 앞서면서 더 많이 가져올 걸 하는 생각까지 들 정도입니다.
네, 그럼 끝으로 이제 현지에서 시민분들께 전하고 싶은 말씀도 있으실까요?
아, 제가 이곳에서 우리 서산 농특산물은 정말로 특별하고 세계 제일이다라는 인식을 아, 심어주는 데 집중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우리 농특산물의 판촉 행사, 그 현지 마켓이라든가 유통 수출 기업과 아, 이 유기적인 협력을 통한 엠오유 체결 이런 것들 직접 부딪혀가면서 소기에 많은 성과를 달성하고 돌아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이완섭 서산시장이었습니다.